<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수특문학 고전산문의 십일 강 계우사를 보도록 할게요. 자, 이 제목이 조금 특이하죠? 그 계우사 하면은 뭔가 소랑 관련이 있나 싶을 수도 있는데, 이게 그 계자가 뭐냐면 경계, 그러니까 조심해야 될 것을 가르쳐주는 것을 이제 경계를 주다, 뭐 이렇게 표현을 해요. 그래서 그 경계할 때 계자고요. 따라서 계는 가르침, 그 다음에 우는 이제 뭐 친구라는 뜻의 우로 보시면 되는데, 여기서 친구는 이제 노는 거 좋아하는 사람 정도의 뜻이야. 그러니까 내 친구한테 알려준다라는 뜻이라기보다는 노는 걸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이 작품을 보여줘라, 이런 거야. 자, 그러면 내용이 어떤 거일지 일단 고전 소설이고요. 어떤 내용일지 보도록 합시다. 자, 의양의 맑은 마음으로 시작하는데 사람 이름이고요. 그리고 무숙의 고집이 저에게 재앙이 될 것을 알고 탄식과 한숨 끝에 편지를 만들어서 무숙의 아내에게 붙였겠다. 자, 붙였겠다 같은 거는 이제 판소리 문체의 특징인데, 이 작품이 판소리에 이제 기반을 하고 있어서 판소리의 영향을 받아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그 팔, 판소리 말투가 그대로 이제 그 소, 소설에 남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무숙의 아내는 당황했다. 자, 그러면 의양과 무숙은 앞에서 나왔고 무숙의 아내라는 인물도 나왔죠. 이 파란 글씨 봐야 돼요. 남편의 애첩이 자신에게 편지를 보낼 일이 없기 때문에 편지가 왔다는 사실 그 자체가 당황스럽다. 자, 그러면 남편의 애첩은 누구인 거냐? 바로 의양인 거예요. 의양인 거고, 편지를 보면은 그 내용이 중요하겠죠. 뭐 예를 들어서 이분은 이제 내 거니까 떠나세요, 막 이런 내용이면 어 뭐 아주 막장 드라마 되는 건데, 보시면 계동 아기씨에게 글을 올립니다. 문안 드립니다. 자, 여기 초록색 글씨 보면은 의양이 무숙에게 경어체를 사용하고 있다. 이거 되게 많이 나왔고요. 의양의 공손한 성품이나 신분 차이를 바탕으로 편지에 드러나는 말투, 바로 경어체겠죠. 이것을 묻는 문제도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의양이 신분이 낮고 무숙의 아내는 신분이 높고, 그럼 무숙도 신분이 높겠죠.
그러니까 당연히 남성이 뭐 평민이나 천민인데 여성이 양반이라든지 이런 경우는 없어요. 반대의 경우는 가끔 있어도 조선시대 기준으로는 그렇습니다. 자, 어떤 얘기를 하냐? 우선은 안부 인사 여쭈고 나서 의양이는 지방의 천기로서 약방에 잡혀와 관아에서 일하였는데 어쩌다 군자의 사랑을 입어 천첩이 되어 남편으로 섬기고자 하였습니다. 우선 의양 본인은 지방의 천한 기생이다 라고 하는 거, 천기라는 게 그런 뜻이고, 여기서 아, 의양이 신분이 낮은 게 기생이라 낮은 거구나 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군자의 사랑을 입어서 첩이 되었다. 그럼 군자는 여기서 무숙이라는 인물일 겁니다. 왜냐면 무숙의 아내가 남편의 애첩한테 편지가 와서 놀랐잖아. 그러니까 여기다가 써보면은 무숙은 이제 그 무숙의 아내 입장에서 무숙은 당연히 남편일 거고, 그 남편은 애첩으로 바로 의양이라는 기생을 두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혹시나 해서 하는 말인데 무숙의 이름 숙자야 들어가 있다고 혹시나 여성으로 착각하시면 절대 안 돼요. 이거 남성이고, 어, 무숙이라는 남자와 원래 부인인 무숙의 아내, 그리고 기생이면서 두 번째 부인으로 들어온 의양, 이 사이에서 지금 어떤 일이 일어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근데 또 우리는 선입견이 좀 있죠. 왠지 의양과 무숙의 아내는 사이가 안 좋을 거야, 막 싸울 거야, 뭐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보시면은 서방님, 그러니까 무숙은 수양은 할 줄 모르고 그냥 술 먹고 놀기만 해서 재산을 다 탕진했다. 그리고 마침내 죽을 곳에 빠질 지경이 되었다. 뭐 사정이 아주 안 좋아졌다. 그리고는 이렇게 패가망신하면 의양이 때문이라고 누명을 쓸 것 같으니 원통합니다. 당연한 거죠. 그 조선시대의 시각도 그렇지만 오늘날에도 사실은 그렇잖아요. 어떤 남자애가 잘 먹고 잘 살았는데 결혼하고 나더니 애가 점점 이상해지는 거야. 그러다가 나중에 한 뭐 삼 년, 오 년 뒤에 보니까 쫄딱 망해 있어. 그러면 사실이 뭐인지를 따지기 전에 사람들 사이에서 결혼을 잘못했나 걔가? 막 이런 식으로 말이 나오거든. 그럴 수 있거든. 그러니까 이거는 나쁜 행동이죠. 잘못된 행동이에요. 뭐 이렇게 정확한 사실을 알고 또 남에 대한 어떤 나쁜 말은 가급적이면 차라리 안 하는 게 낫죠. 근데 사람들은 이 구설이라는 게 말하자면 이런저런 뭐 헛소문 같은 거죠. 그런 말들이 돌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그래서 서방님의 허랑한 심사, 그 뭐랄까 그 약간 망나니 같은 성질을 잡아야 할 텐데 세상에 온갖 고생을 당하면 서방님이 비로소 뉘우치고 스스로를 한심하게 생각하지 않을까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자, 그러면 지금까지 내용만 조금 정리해 보면 무숙의 아내는 밖에 나가서 막 애첩이나 만들고 있는 남편 꼴보기도 싫을 텐데 남편의 애첩인 의양이도 보니까 얘가 좀 개차반 망난이네. 그래서 얘가 언젠간 쫄딱 망할 것 같고 그럼 사람들이 내 탓을 할 것 같으니 내가 뭔가 조치를 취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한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자, 그리고 하나 아까 잠깐 얘기했던 거지만 친구들에게, 노는 거 좋아하는 친구들에게 가르침을 주는 거다라고 했죠. 이 작품 안에서 바로 노는 거 좋아하는 존재로 무숙이 등장을 하는 겁니다. 알아두시고, 무숙의 아내는 편지를 보고서는 무슨 생각을 할까? 자, 편지를 보니 창기 중 뛰어나고 점잖은 사람이요 의리도 있고 기특하다. 아내가 의양한테 긍정적인 인식을 가지게 되었어요. 어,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하나는 우선은 이제 공손한 말투, 그 다음에 편지를 먼저 보내는 그런 행동, 그리고 또 자신의 개차반 같은 남편을 어떻게 할지 참 자기도 고민이 많았을 텐데 이렇게 적극적으로 그를 고쳐보겠다고 노력하려는 그 모습도 너무 이렇게 좀 좋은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들 수 있겠죠. 그리고 나서 답장을 쓰는데, 자, 편지를 보니 기쁘기 그지없네 라고 하면서 사연을 보니 의의가 있는 사람이고 점잖구려 상대에 대한 긍정적 감정 드러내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시경의 한 구절, 그리고 삼강오륜의 하나, 삼강오륜 중에 삼강의 하나, 그리고 대학이라는 이것도 책 이름이에요. 대학의 한 구절, 그리고 또 뒤에는 장강백주 또는 반첩여라고 하는 이런 그 중국 고사의 인물들을 인용하고 있어. 이걸 통해 여러분들은 어, 그 말의 뜻도 물론 꼼꼼하게 봐서 다 알아야 되는데 뭐 파란 글씨, 초록 글씨 보면 돼요. 근데 인물의 특성을 얼른 파악을 해야 되잖아. 야, 이런 말들을 이렇게 편지에 쓰는 걸 보니까 이 무숙의 아내는 굉장히 좀 학식이 좀 있는 사람이구나. 어, 여성인데도 공부를 좀 했나 보다. 뭐 이런 식의 인물 특징을 얼른 얼른 캐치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내용은 뭐냐면 어, 쉽게 말하면 어, 내 남편 내가 봐도 이상한 사람이야. 자포 그 개차반이야. 근데 나는 어떻게 할지 모르겠으니 자포자기를 좀 하고 있었어 라는 내용인데, 근데 그 뒤에 평양집은, 이 평양집이라는 게 바로 의양을 가리키는 말이야. 평양집은 어떤 사람이기에 일마다 옳게 하고 남의 마음을 이처럼 헤아리, 이해하니, 그러니까 상대방이 하는 일이 옳은 일이라고 동조하고 있죠. 그리고 나서 우리 장부를 건져내어 주면 죽어서도 은혜에 보답하고 사당에 제사도 지내주겠다. 이렇게 보상을 제시해요. 우리 장부는 무숙이겠고 건져내어 준다는 건 이 망나니가 정신 차리게 좀 만들어주면 이라는 뜻이야. 근데 뜬금없이 사당의 제사는 뭐, 뭔 얘긴지 혹시 여러분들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는데, 자, 무숙이 공부를 좀 했다는 것과 이 의양의 태도로 보아서 무숙은 아마도 양반이겠죠? 어, 그리고 당연히 그 무숙의 아내도 양반일 거예요. 자, 그러면 제사는 어떤 사람들한테 지내지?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가끔씩 이제 제사 지내는 경우 있을 텐데 옆집 할아버지 제사 안 지내주잖아, 그죠? 어, 그러니까 제사는 집안 사람이 죽었을 때 그 집안 사람을 기리는 그런 행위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집안 사람이라는 게 오늘날에는 그냥 뭐 친척이나 친족을 포함하는 말이지만 과거에는 이 집안 사람이 이런 경우가 있어. 남, 양반 남자가 이 양반 여자랑 결혼을 해서 부부가 되고, 그러고 나서 좀 지나다가 그냥 기생일 수도 있고 뭐 집에 있었던 노비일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과 두 번째, 세 번째 결혼을 남성이 하는 경우가 있었잖아, 조선시대에는. 그랬을 때 그 두 번째, 세 번째 부인들은 신분이 낮으니까 이 양반 집안 사람이 아닌 거야. 그러니까 오늘날엔 집안 사람이 별 큰 의미는 없는데 과거에는 이게 신분과 관련해서 집안 사람인데도 집안 사람으로 인정을 안 하고 당연히 제사도 지내지 않고 이랬었단 말이지. 근데 그거를 해주겠다는 거야. 너가 기생이지만 우리 집안 사람 대우를 해주겠다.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명예로운 일입니다. 명예로운 일. 아시겠죠? 네. 그래서 이런 그 제안을 하는데, 사실 이 제안을 받고 싶어서 이런 그 무숙 참교육을 하는 건 아니고요. 그냥 무숙을 옆에서 보니까 너무 망난이라서 얘는 이대로 두면 안 되겠다 싶어서 이렇게 좀 그 참교육을 하는 거고, 거기에 그 무숙의 아내도 이 의양의 생각에 이렇게 동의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나서 의양이는 몹쓸 무숙이 여중 군자 어진 아내를 몰라보는구나 라고 말을 해요. 그래서 어, 그 무숙의 아내에게 의양도 좋은 인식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 뒤에 이제 자신의 하인인 막덕이를 데리고 열심히, 여기 계교라는 말 나오는데 또 계책이나 아니면 계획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서 계획한 대로 실행을 해요. 무숙에게 이것저것 막 그 돈을 뜯어내서 무일푼 거지를 만들고, 그리고 나서 무숙이 갖고 있던 것들을 다 막 상투까지 베어서 다 팔게 만들어. 완전 그럼 거지꼴이 되겠죠. 그리고 나서 의양은 무숙을 버려요. 이게 일부러 그런 겁니다. 화가 난 무숙은 아, 정말 나는 돈 없으면 아무것도 아닌가 보다 이러면서 집으로 돌아갑니다. 그때 그 무숙의 꼴을 보여주는 이 구절이 더벅머리 누더기 펄펄 가래바지 다시 사이에 구멍 자국은 덜렁덜렁 이리저리 부딪히며. 자, 선생님이 이렇게 사선 표시하면은 뭔지 아시죠? 이거 음보가 이렇게 좀 일정하게 글자 수도 일정하게 구성돼서 이렇게 그 판소리에서 노래로 불리던 부분이 소설에서도 그 흔적이 남아있을 때, 판소리계 소설은 특히 그런 게 많죠. 어, 요렇게 표시를 한 겁니다. 자, 이거 알아두시고 그 다음에 아래에서 집으로 돌아갔을 때, 사실 나 같았으면은 어, 꺼지세요 막 이럴 것 같은데 어, 여기서 또 감격적인 장면이 나와. 어, 그 전에 집 앞에 있는 무숙의 꼴을 보고 천하 잡놈이 아닌가라는 말 나오죠. 이거 지금 서술자가 하는 얘기입니다. 서술자가 무숙을 잡놈이라고 판단하고 있어. 이런 거를 편집자적 논평 또는 서술자의 개입이라고 하니까 이런 부분은 반드시 잘 알아놔야 되겠죠. 내신 범위에 포함된다면 어, 확실하게 한 문제는 나올 겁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머니 밥 좀 주오 하는 그 무숙의 자식들, 무숙의 자식들이 무숙의 아내에게 막 이제 밥 달라고 해요. 이거 좀 집이 가난한가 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고, 그리고 나서 아래로 좀 내려가면은 기가 막힌 말이 나옵니다. 막내 아들놈이 에고 어머니 아버지가 계셨다니 얼굴 모양이 어떠하오? 우리 아빠 어떻게 생겼어요? 이 말인데, 이게 아빠 얼굴을 모른다는 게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죠. 이거는 무숙이 그만큼 집에 무관심했음을 보여주는 그런 구절이고요. 막내가 꿈을 꿨는데 아버지가 송낙, 그러니까 머리에 이제 쓰는 그런 어떤 모자예요. 송낙을 쓰고 등에 개를 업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빙빙 올라갑니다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근데 지금 무숙이 남자가 어떤 상태냐면은, 자, 여기 볼게요. 남의 결방에 있는 처자 썩 들어가 볼 길이 없어. 그러니까 약간 부끄러운 마음에 굴뚝에다가 밑을 대고, 그러니까 궁뎅이를 대고 동지섣달에 불개 떨듯 사지를 한데 모으고 오동거리고 앉아 있었다. 그러니까 굴뚝으로 나오는 연기가 이제 따끈하니까 거기에 엉덩이를 대고 좀 앉아 있었대. 근데 그 모습이랑 지금 여기서 구름을 타고 날아가는 모습이랑 관련이 있을까 없을까 하면은 갖다 붙이면은 관련이 있어요. 뭐라고 하냐면은 내가 굴뚝에 앉아 있으니 불을 떼면 연기가 나는 것은 그 연기가 구름과 같은 것이다. 이 녀석의 꿈이 비상하다. 자기 얼굴도 모르지만 그래도 내 자식이라고 나랑 관련된 꿈을 꾸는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야. 그러면서 무숙은 부자의 천륜과 부부간의 중한 의를 알겠다. 약간 이제 그 정을 느낀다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어, 아래로 내려가면은 거지꼴로 와 있는 그 무숙을, 그러니까 무숙이 이제 아내 앞으로 가서 넙죽 엎드리며 내 볼기를 치소, 내가 잘못했어 이런 뜻이야. 무숙의 아내는 갑자기 나타난 남편을 보면서 그 꼴이 아까 말했지만 상투를 잘랐으면 머리가 굉장히 산발이었을 거고 옷도 제대로 못 입고 있었겠죠. 이 모양이 웬일이오 하면서 걱정하는 말을 해요. 그러면서도 그러면서도 또 이제 자기가 얼마나 고생을 했느냐, 삭바느질부터 여러 가지 일들을 해가면서 고생해서 겨우겨우 있었는데 당신은 어디서 뭐하다 이 꼴로 나타났느냐, 뭐 이런 내용이고. 그래서 서 이제 그 아내가 이렇게 고, 자기 고생했다, 넌 뭐 하고 있었냐 이런 비난하는 말을 듣고 그 우는 소리에 목석 같은 무숙인들 깨닫지 못할 손가. 무, 무숙도 깨닫지 못하겠느냐, 이건 깨달았다라는 뜻이죠. 그러면서 이 중요한 건 이거야. 무숙이 아내의 말을 듣고 잘못을 깨달았다는 거. 근데 이거를 앞에 나왔던 그 구절 때문에 무숙이 스스로 잘못을 깨달았다 이렇게 생각하는 경우도 있는데, 어, 그러면은 세부적인 내용에서는 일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어, 또 하나는 이 부분도 편집자적 논평이죠. 편집자가 이렇게 생각한 거야.
이 상황에서 무숙도 깨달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 이렇게 서술자는 생각을 했고 그걸 그대로 전달하는 거예요. 참고로 편집자적 논평의 편집자랑 서술자의 개입에서의 서술자는 그냥 문맥상 같은 말로 보셔도 무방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그 무숙이 뉘우쳤다 하고 끝납니다. 자, 어때요? 어떤 친구들한테 가르침을 주는 건지 알겠죠? 노는 것만 좋아하고 아내 고생시키는 그런 사람들한테 가르침을 주는 건데, 그 당시에 생각보다 조선 후기로 갈수록 이런 그 재산을 물려받은 것을 다 탕진하면서 노는 그런 사람들이 많았다. 뭐 요즘에도 약간 막 탕진잼 이런 말 사람들이 쓰는데 그 사실 좀 한심한 말입니다. 탕진을 다 하면 어떡해. 내 용돈 안에서 탕진을 해도 해야지. 막 그냥 월급 받자마자 다 써야지 제맛이다. 하, 그거 진짜 한심한 소리예요. 자, 어쨌든 그런 그 당시 사회의 모습도 알 수 있고 또 이제 작품의 내용도 어, 알고 보면 어렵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이제 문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문제는 팔 번 문제인데요. 여기 작품 제목 나와 있지만 규원가예요. 규원가. 이 규원가를 왜 이렇게 풀려고 하냐면 앞에서 나왔던 작품과 주제의식이, 아니 정확히 말하면 이 여성의 처지가 비슷해. 자, 보기를 이해한 건데 보기 딱 세 줄만 봅시다. 삼삼오오 야유원에 세 사람이 나단 말가. 뭔 소리냐? 삼삼오오 몰려가서 야유원이라는 기생집에서 노는데 그곳에 새로운 사람, 어떤 새로운 기생 또는 내 남편에게 어떤 관심을 끄는 그런 사람이 나타났나? 곧 피고가 꽃 피고예요. 꽃이 피고 날이 저무는데 정처 없이 나가 있어. 백마 금편으로 어데어데 머무는 곳. 그러니까 내 남편은 지금 백마 금편이라는 게 한껏 꾸미고 나간 거야, 말하자면. 그리고 나서는 어디를 갔느냐 모르겠다는 거지. 자, 남편이 지금 기생에 빠져서 나가 놀고 있는 상황, 무숙과 굉장히 비슷하죠. 그 다음에 이제 아래 문제에서 답이랑 그 다음에 정말 헷갈릴 만한 거 두 개만 봅시다. 자, 일단 답은 삼 번인데 보기의 화자는 무숙의 아내와 같이 자식들을 건사하기 위한 고통을 겪고 있다. 자, 화자가 막 한숨도 쉬고 햄만 많고 이 모진 목숨 죽기도 어려울사 이런 말도 하지만 자식에 대한 얘기가 안 나와요, 보기에서는. 그래서 삼 번이 답이고, 되게 헷갈릴 수 있는 게 오 번이거든. 오 번이 뭐가 어렵냐면 봐봐. 화자와 무숙의 아내 입장에서 보기의 세 사람과 윗글의 의양은 유사한 인물로 볼 수 있다. 이게 세 사람은 화자 입장에서 나쁜 사람이고 의양은 무숙, 무숙의 아내 입장에서는 좋은 인물인데 왜 유사하지? 근데 중요한 건 화자나 무숙의 아내는 자기 남편이 어떤 기생 때문에 집에 안 들어오고 있는 상황을 겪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이 오 번이 올바른 선지가 된다는 거야. 그래서 사람을 이렇게 인물이나 소재를 좋은 거 나쁜 거라는 것도 물론 당연히 판단을 해야 되고 그걸로만 풀어도 열 문제 중에 한 아홉 개는 풀어요. 근데 이렇게 하나 정도씩은 고난도 문제가 섞여 있으면 꼼꼼하게 생각을 해봐야 돼요. 어떤 역할인지 그 상황 안에서 그것을 판단해서 풀으셔, 푸셔야 되는, 된다는 걸 얘기해주고 싶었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아래로 내려가서 십오 번 등장인물에 대한 설명을 볼 건데, 일단 답부터 찾아보자면은 일 번에서 계략의 주체이자 개과천선의 주체로 상대가 제시한 보장을 받아내고자 한다. 보상을. 근데 의양이 그런 계략을 쓰는 이유는 무숙을 고쳐주는 것 뿐입니다. 보상을 받고 싶어서 라는 건 드러나지 않아요. 보상에 대해서 얘기도 안 했는데 무숙의 아내가 먼저 보상을 제시하잖아. 그죠? 그래서 답은 일 번인데 이 말 어렵죠? 계략의 주체, 개과천선의 주체. 자, 이거에 대해서는 빈 공간에 쓰실 수 있다면 써주세요. 계략이라는 것은 무숙을 교육하는 것을 말하고, 개과천선이라는 것은 무숙의 변화를 말해요. 그래서 무숙을, 아, 선생님 조금만 수정할게요. 이게 계략이 무숙의 교육이라기보다는 어, 어, 무숙의 재물을 빼앗는 것을 말해. 근데 무숙의 재물을 빼앗으려는 이유도 좀 중요할 수는 있는데 뭐냐면 정말로 그냥 돈 욕심이 많아서 무숙의 재물을 빼앗는다? 그러면은 의양이 나쁜 인물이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 무숙이 착해지게끔 만들기 위해서 어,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재물을 빼앗는 그런 계략을 펼치는 게 바로 의양이다. 근데 이거는 바로 다음으로 볼 문제인 십칠 번 문제의 요 이충풍전하고 관련이 깊은 그 개념인데 바로 십칠 번 문제 좀 볼게요.
넉넉한 집안에서 자라난 이춘풍은 가정을 돌보지 않고 무숙이랑 비슷해요. 그냥 탕진하고 살다가 어느 날 평양에서 추월에게 빠져서 전재산을 잃고 그녀의 하인이 된다. 근데 그때 아내가 비장 신분으로, 비장이라는 거는 이제 관아의 벼슬 아치 같은 건데 남성이에요. 남성으로 위장을 해서 추월을 처벌하고 남편의 잘못을 꾸짖는다. 정말 중요한 게 뭐냐면 계략의 주체는 추월이거든. 근데 개과천선의 주체는 추월이 아니라 아내인 겁니다. 이게 이춘풍전하고 이 계우사의 차이이고, 이 굉장히 비슷하잖아 사실은. 그냥 어, 재산 탕진하는 남자의 교육시킨다 이런 측면에서. 그것 때문에 둘이 굉장히 많은 비교가 되는데, 그 비교에서 차이점으로 반드시 이해하고 있어야 되는 게 계략의 주체와 그 다음에 개과천선의 주체가 일치하냐 그렇지 않느냐, 요 개념을 알고 계셔야 돼요. 어, 참고로 공통점 아니죠. 비교한 것으로 적절한 것은 답이 몇 번이냐면은 이 번입니다. 이 번. 윗글과 보기 모두 기생이 남자 주인공의 가산을 탕진하게 하는데 그 목적은 다르죠. 현상은 똑같은데 목적은 달라요. 윗글은 교육이 목적이고 보기의 이춘풍전은 그 추월이가 그냥 나쁜 사람이거든. 그냥 돈 다 빨아먹는 거거든 사실. 그게 나쁜 인물인 거예요. 그래서 목적은 다르지만 행위는 똑같이 드러난다. 이렇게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강조했다시피 상당히 비슷하기 때문에 이춘풍전과 계우사는 같이 나올 가능성도 정말 높으니 같이 공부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다른 문제들도 꼼꼼하게 잘 풀어보시면 좋겠습니다. 다들 고생하셨고요. 어, 수업은 여기까지 할게요. 지금까지 수업에 활용된 모든 자료는 나무아카데미 홈페이지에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